그래, 한번 놀아보자.
신령님이 아직 노여움을 풀지 않은 모양이네.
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떠난 사람이 어찌 이렇게 이승을 잡고 놓지를 못할까? 신령님은 왜 내게 오셔서 이러십니까?
어머니.
내 아들 우기, 참말로 네가 왔네.
낭이야? 사람을 누가 만들었는지 알고 있니?
네가 잡기가 단단히 들어왔구나.
남김없이 떠나가네.
잡기시나 썩 물러라.
이제는 보내리라.
어차피 혼자 가야 할 길 아닌가.
이제는
어서 가세.